혹시 길 가다가 와, 저분 진짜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신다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피부관리, 패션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실 한눈에 사람의 인상을 가장 크게 좌우하는 건 바로 헤어스타일입니다. 특히 오십 대 시니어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머리 스타일만 바꿔도 십 년은 어려 보이는 마법 같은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헤어스타일 팁들을 꼭 기억하고 도전해보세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오천육십 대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헤어스타일, 그리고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동안 헤어스타일의 비밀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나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하는 확신을 얻으실 거예요. 일 장. 왜 머리카락이 나이를 결정짓는가? 머리카락은 단순한 모발 그 이상입니다. 우리의 인상, 에너지, 건강 상태까지 그대로 반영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얼굴의 잔주름보다 머리카락의 볼륨감과 윤기를 통해 나이를 더 크게 인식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같은 오십 대 여성이라도 탄력 있고 빛나는 머리를 가진 사람은 활기차다, 아직 젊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반대로 머리가 푸석하고 생기가 없으면 피부가 좋아도 나이가 많아 보인다는 인상을 주죠. 연예인들을 떠올려 보세요. 오십 대, 육십 대에도 여전히 젊음을 유지하는 스타들의 공통점은 얼굴 주름이 없는 것이 아니라 머리 스타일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이미지를 완성했다는 것입니다. 이 장. 절대 피해야 할 노안 헤어스타일 세 가지. 일. 너무 짙은 흑발 염색. 흰머리를 가리기 위해 새까맣게 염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진한 검정은 피부와 강한 대비를 만들어 주름을 도드라지게 하고 얼굴빛을 칙칙하게 보이게 합니다. 오히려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만드는 가장 큰 함정입니다. 이 볼륨이 전혀 없는 스타일. 나이가 들면 모발 자체가 가늘어지면서 자연스럽게 힘을 잃습니다. 이때 볼륨을 살리지 않고 그냥 늘어뜨리면 얼굴이 길고 처져 보이며 활력을 잃은 인상을 줍니다. 볼륨이 없는 머리는 곧 노화로 인식됩니다. 삼. 너무 딱딱한 짧은 커트. 짧은 머리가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레이어 없이 똑 잘라버린 단발이나 짧은 커트는 얼굴선을 그대로 드러내어 탄력이 떨어진 피부와 턱선을 강조합니다. 부드러움이 없는 짧은 머리는 젊음 대신 노화를 드러내는 스타일이 됩니다. 삼 장. 젊음을 되찾는 헤어스타일 비밀. 일. 얼굴을 감싸는 레이어. 레이어드 컷은 얼굴선에 부드러운 곡선을 주어 시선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자연스럽게 리프팅 효과가 생겨 성형 없이도 훨씬 어려 보입니다.
이 색감의 차이를 주는 컬러 블렌딩. 한 가지 단색 염색은 얼굴을 평면적으로 만들지만 하이라이트나 발레야지 같은 기법은 빛을 반사시켜 얼굴빛까지 환하게 만듭니다. 브라운, 카라멜, 애쉬 브라운 같은 컬러는 피부톤을 살리고 동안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삼. 볼륨 up 스타일링. 머리 뿌리에 볼륨을 주는 것만으로도 인상이 달라집니다. 드라이할 때 브러쉬로 뿌리를 살리거나 헤어무스를 가볍게 사용하면 생기가 돌아옵니다. 사. 세련된 중단발 웨이브. 짧게 자르자니 부담스럽고 길게 기르자니 관리가 어렵다면 어깨선 위아래의 중단발 웨이브가 최적의 선택입니다. 단정하면서도 세련되고 관리도 쉽습니다. 오. 집에서 하는 간단 루틴. 매일 오 분만 투자해 앞머리와 옆머리를 정돈해주고 끝에 약간의 웨이브를 넣어주면 꾸안꾸동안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방치된 머리는 노안을 만들지만 작은 습관은 젊음을 되찾습니다. 사 장 맞춤형 동안 스타일링 가이드. 둥근 얼굴형 옆 라인을 길게 내려주어 얼굴을 갸름하게 보이도록 연출. 각진 얼굴형 턱선을 감싸는 부드러운 레이어와 웨이브로 각을 완화. 긴 얼굴형 옆 볼륨과 앞머리를 활용해 비율을 안정감 있게. 또한 피부톤에 맞는 헤어 컬러를 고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노란기 있는 피부는 애쉬나 다크 브라운으로, 하얀 피부는 골드 브라운 계열로 더욱 건강하게 표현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는 모발이 가늘어지므로 두피 관리와 영양 공급이 필수입니다. 두피 스케일링, 단백질 트리트먼트, 그리고 단백질 비오틴 섭취는 머리의 탄력을 되살려줍니다. 오 장 생활 습관과 헤어의 상관관계. 젊어 보이는 머리는 단순히 미용실에서만 완성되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영양 단백질, 아연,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모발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두피의 영양 공급이 원활해져 모발이 굵어집니다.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탈모의 직접적 원인이므로 휴식과 취미생활이 필수입니다. 머리에 신경 쓰는 사람은 결국 삶 전체를 더 젊고 활기차게 살아가게 됩니다. 결론. 오십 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지나치게 검은 염색은 피하고 볼륨과 레이어를 살리며 자신에게 맞는 컬러와 길이를 선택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십 년 이상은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머리 스타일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삶은 달라집니다. 오십 대에도 이십 대처럼, 아니 그 이상으로 빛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젊음을 응원합니다.